오늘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또간집 여수 식당과 관련해 식당이 종이 한 장만 붙인 채 문을 닫았다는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내용을 빠르게 정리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해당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어떤 사건이었는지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칠월 초 유튜버 유난히 오늘은 방송인 풍자가 추천한 여수의 한 식당을 방문해 브이로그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당시 시간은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쯤으로 식당은 비교적 한산했고 손님 대기줄도 없었습니다. 식당 측은 일 인 손님은 받지 않는다고 안내했지만 유튜버는 이 인분을 주문한 뒤 자리에 앉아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유튜버는 음식이 나오는 장면만 간단히 촬영하고 이후에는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식사 도중 아무런 사전고지 없이 식당 직원이 갑자기 다가와 언성을 높이며 촬영을 제지했고, 이에 당황한 유튜버는 그때부터 다시 카메라를 켜 상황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논란이 된 부분은 식당에 머무른 시간이 약 이십 분에 불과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오래 자리를 차지한 손님처럼 불쾌한 대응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유튜버는 이 인분을 주문했음에도 직원이 그 정도면 빨리 먹고 나가야지라는 식의 반응을 보였다고 밝혔고, 이 장면이 그대로 영상에 담겼습니다. 이 영상은 칠월 삼일 유튜브에 업로드되었고 처음에는 조회수가 거의 나오지 않았지만 약 이 주 뒤 커뮤니티에 영상이 퍼지면서 논란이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식당 측의 입장도 공개됐습니다. 식당 사장은 지역 라디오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억울함만을 반복했을 뿐 정작 유튜버에 대한 사과의 말은 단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간단히 얼른 먹고 가면 좋겠습니다. 그랬거든. 그러고 핑하니 나가버리대. 나 원래 말이 막 기가 멍멍해질 때 말이 커. 요새 말이 오리지널이지. 그건 게 너무 과하게 나버리대. 카드를 어디서 카드 안 썼다고 그 말을 더우나 더 억울해 버려.
촬영에 대한 동의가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본인의 입장을 내세웠지만 대중은 오히려 사과보다 방어에만 집중하는 모습에 더욱 큰 분노를 표했습니다. 그로 인해 여론은 더욱 악화됐고 다음날 유튜버 유난히 오늘은 직접 방송인 풍자와 만나 당시 상황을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유난히 오늘은 영상에 담긴 장면은 오히려 순화된 것이며 실제로는 식당 주인의 말투가 훨씬 더 험악했고 태도도 위협적으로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순간적으로 겁이 나고 움츠러들 정도였다고 고백하며 영상으로 전달되지 못한 분위기의 무게를 간접적으로 전했습니다. 심지어는 사전에 동의 없이 촬영했다는 사장님의 말과는 다르게 먼저 촬영 동의를 구했고 성의 없이 그러세요라는 답변까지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논란이 점점 커지고 온라인상에서 이슈가 확산되자 결국 해당 식당은 뒤늦게 사과문을 가게 입구에 게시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에이포 용지 한 장의 문제를 일으켜 죄송하다, 앞으로는 친절하게 손님을 맞이하겠다는 짧고 형식적인 문구가 전부였습니다. 문장은 제대로 다듬어지지 않았고 글씨도 대충 써내려간 듯한 인상이 강해 진정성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결국 식당은 별다른 공지 없이 문을 닫은 상태이며 공식적인 해명이나 대중을 향한 진심 어린 사과 없이 조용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모든 논란의 시작점이 되었던 유튜버 유난히 오늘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직접 입장문을 올리며 조용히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식당 측으로부터 어떠한 사과나 연락도 받은 적이 없었고 오히려 여수 엠비씨를 통해 억울하다는 입장만 간접적으로 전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여수 지역 언론과의 접촉 여부에 대해서는 여수 엠비씨에서 뒤늦게 연락이 오긴 했지만 이미 여러 매체와의 인터뷰를 마친 후였고 사건 초기에 억울하다는 보도를 먼저 내보낸 언론이라 정중히 거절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이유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보길 바랐다는 솔직한 답을 내놓았고, 다만 영상은 처음 팔 일간 조회수 천도 넘지 못할 정도로 주목을 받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커뮤니티에 영상이 퍼지며 논란이 시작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간집 촬영과 관련해서는 실제 영상보다 훨씬 깊은 대화가 오갔으며 제작진과 풍자가 유난히 오늘의 입장을 충분히 배려해줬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추후 일정에 대해서는 다음 달 북인도 라다크 지역을 여행할 계획이며 그 외에도 김해, 부산, 전주 등 다양한 지역 영상이 준비돼 있으나 빠르게 올리기보다는 하나씩 신중하게 다듬어 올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논란이 된 식사 시간과 관련한 의혹에 대해서는 이십 분 있었다, 한 시간 넘게 앉아 있었다는 식의 댓글에 대해 왜곡된 주장이라며 사실관계를 끝까지 밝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면 추가로 공개할 내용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녀는 사과는 바라지 않는다. 다만 더 이상 이 일을 키우지 않고 조용히 마무리되길 바란다는 말을 남기며 입장문을 마무리했습니다. 유튜버 유난히 오늘은 정당한 비판은 겸허히 받아들이겠다고 했지만 억울함만 주장하고 아무런 사과 없이 넘어가려는 식당 측의 태도에 대해서는 분명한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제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을 들을 차례입니다. 문제의 본질은 촬영이었을까요? 아니면 손님을 대하는 태도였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